상조 서비스 기업인 프리드라이프의 웰다잉 문화 캠페인인 피니시라인 영상이 지속적으로 업로드되고 있습니다. 이미 5편이 제작된 상황에서 편당 최대 조회수는 이미 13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프리드라이프가 기획한 피니시라인의 명칭은 육상 경기의 출발선이자 결승점인 피니시라인처럼 우리의 삶과 죽음이 맞닿아 있다는 점에 착안해 정해졌습니다. 피니시라인이 대중들의 관심을 받는 이유는 지금까지 유튜브에 공개된 다른 영상에 비해 보다 진솔한 내용들이 담겨져 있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특히 두 번째 주자로 나선 김범석 교수는 의료 현장에서 깨달은 좋은 죽음에 대한 생각을 의사이자 가족으로서 느낀 점을 진솔하게 풀어내 감동을 줬으며, 네 번째 영상에 출연한 김창옥 교수 역시 최근 작고하신 아버지와의 에피소드를 공개하며 죽음을 준비하기 위한 가족과의 소통을 진정성 있게 전달해 눈길을 모았습니다. 실제로 이 영상을 본 시청자들은 오늘 강의는 유난히 마음에 와닿는다. 죽음에 대해 많은 걸 깨닫고 인식도 바꿀 수 있었다. 웰다잉을 위해 매일을 감사하며 기쁘게 살고 있다는 댓글들을 남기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소개된 5편의 영상에는 의학 전문 홍혜걸 박사, 혈액종양내과 의사인 김범석 교수, 죽음학 전문가 정현채 교수, 소통 전문가 김창옥 교수, 유품 정리사 김새별 대표가 출연했으며, 마지막 6편은 프리드라이프, 류태은, 전규식 전문 의전지도사의 이야기가 공개될 예정입니다. 이와 관련 프리드라이프 김만기 대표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 사회에서 삶의 질에 대한 관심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만큼 좋은 죽음에 대해 터놓고 이야기하고 미리 준비하려는 분위기 마련도 함께 필요합니다. 이번 캠페인을 통해 국내 웰다잉 문화 확산의 구심점을 마련하고 이를 시작으로 사회적 인식 개선에 기여할 수 있는 다양한 노력을 확대해 나가겠습니다.